화이팅 화이팅! 아, 여름인데? 야, 반팔 입어야겠다 이제. 아우씨. 아, good play! 좋아 좋아 좋아. 야, nice. 좋다. 자신있게 자신있게. 한 번 더. Good. 야, 좋다. 마무리까지 해야 돼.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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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수비.
찬미 키퍼를 차 안 되면.
아, good 패스. 야, 3대 3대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까비. 아, nice keep. 아, good. 아, nice 수비. 한 번 더. 까비 까비. 오! 야, nice goal, nice goal. 마무리 good, 마무리 good. 자, 저희 키퍼 코치 할게요. 아, 잠시만. 아, nice, nice, nice goal. 자, yellow 화이팅. 자, 페플레이. 자, 한 골, 한 골.
키퍼 스크린 제대로 했어. 좋아 좋아. 키퍼만 노린다. 현성이 너도 기 한번 빨려 봐라.
<laughs> 아, good 패스. 아, 화이팅, 화이팅. 아, good. 아, good. 아, nice.
저도 잘하고 싶어요.
반대, 반대.
너무 예쁘게 하지 마.
아, nice 수비. 해결. 아, good. 아, 자신감 good. 자, 해결해야 돼. 때려야 돼. 아, 마무리, 마무리. 때려. 슛. 때려. 왜 안 때려? 아. 야, 과감하게 해야 돼. 과감하게. 야, 페플레이. 자, yellow 도와주세요. Good. 야, 안 되면 nice. 살려. 아, 까비. 끝까지, 수비 끝까지. 아, good 패스. 아, 좋다. 잡아야 돼. Good. 아, 좋다. 반대. 아, 까비. 아, nice 수비. 아, good 패스. 반대 보자, 반대. 아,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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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발 조심. 에스코, good. 좋다. Nice. 반대. 아, 마무리. 깔까비.
아, 마무리, 자신있게. 슛! Wow, good shot! 좋아, 좋아. 마무리 good! 아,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뒤에 태클 들어간다. 뒤에 태클 들어간다.
아, 까비. 야, 키퍼 없다, 키퍼! 야, 키퍼 없어, 키퍼! 야, 키퍼 없어, 키퍼! 야, 키퍼 없는데?
지금 차, 지금 차. 뛰면 돼, 뛰면 돼.
아, 까비. 자, red ball로 진행할게요. Nice, nice.
이거 뛰어야 돼. 알량골로.
Good, 어! 아, nice, nice, nice. 아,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자, 저희 키퍼 갖고 진행할게요. Nice, nice, good.
가장 치욕적인 골 알 먹었어.
자, yellow 중앙에서 시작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yellow 한 골만, 한 골만. 자, 천천히 여유있게 하나 만들어 봅시다, 하나. 아, 까비. 아, good. 아, 좋아, 좋아. 아, good, 여유 good, 여유 good. 자, 반대 있다. 마무리! 마무리! 꺄! Nice 키! 오! Nice keep, nice keep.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걸렸어.
어! 자, red ball로 진행할게요.
Nice, 좋아, 좋아.
Nice keep! 한 번 더! 마무리! Nice keep, good. 요, nice keep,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자, 마무리, 마무리! 아, 까까까비. 자, 해결, 해결! 슛! 슛! 고! Nice! 슛! 슛! 아, 까비. 아, 야, 탈출해, 탈출. 뻥!
치열해, 치열해, 치열해.
Nice. Good.
더 쳐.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슛! 슛! 야, 야! 야, 이거 어떻게 막았어, 이거. 오. 야, nice keep, nice keep. 오. 오, nice keep. 오. 아, 깔깔깔깔비. 자, yellow ball로 진행할게요. 아, good 패스. 어우, 살렸는데, 깔깔이.
Nice, 조심, 조심.
근데 조심.
아, 플레이. 야, 좋다. 반대. Nice 수비. 야, 가자, 가자. 자, 해결. 야, 넣자, 넣자, 넣자. 마무리, 마무리. 슛! 야! 아! 야, 깔깔깔깔. 아, 마무리 good, 마무리 good. 자, 또 공 보고. 아, good 패스. 반대. Good, 여기 good. 아, good, good. 아, 여기 good, 여기 good. 자, 해결해도 되고. Good.
6개월 되는데 어떻게 나와, 운동을?
자, 안 되면 뒤.
네.
아, good. 좋아, 좋아, 좋아.
운동하면서 그 느끼는 게 있구나. 아.
Good 패스. 마무리! 이야! 야, 좋았다, 좋았다. 아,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능력 있어.
아, good.
따블리면 또 못 보던 매력이 보일 수 있으니까.
아, nice cut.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good. 야, 마무리, 마무리! 야, 어! 야, 좋았다, 좋았다. 아, 패스 good, 패스 good. 자, yellow 한 골만, 골만. 자, 기회는 계속 오고 있어요, 기회. 아, good. 패스 good. 아, good. Nice 수비. 야, 어! 야! 야, 마무리 good, 마무리 good.
아니, 살살 나가는데?
자, 저희 키퍼 코치 할게요. 아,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화이팅, 화이팅.
너무 돼, 옐로우도.
자, 한 골, 한 골. 자, 가까운데, 가까운데. 자, 보이는데 바로, good. 아, 좋다. 자, 다시 여유있게 천천히. 안 되면 뒤. 아, nice cut. 아, nice 수비. 가자, 역습, 역습. 아, good. 반대. Nice. 아, 까비. 아, nice 수비. 아, good. 가자, 가자. 반대 보고. 아, good. 마무리. 마무리. 야! <laughs> 야, nice 킥. Good, good. 아, nice 킥. 아, 아이고, 까비. 자, red ball로 할게요. 자, 플레이, 공부. 아, good 패스.
자, 수비 다 같이, 수비 다 같이. 자, 자신있게. 와, good. 마무리 good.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good. Nice 수비. 아, good. 반대, 반대. 마무리. 야! 야, 야, 이거 진짜.
우리 봉유. 아, 나이스.
야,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야.
아, 봉유 나이스.
야, 이거 기회가 계속 오고 있는데, 이거. 아, 이거. 한 골 넣어야 돼, 한 골. 어우. 아, 기회가 제일 많이 오고 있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살려! 아, 레드 볼이다. Red, red. 자, 2분 남았어, 2분. 아, 까비.
찍었어.
야, 키퍼 없대. 아, good. Nice 패스. 해도 되고. 아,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자, 레드 볼로 진행할게요. 아, 옐로우 볼로 할게요. 아, good. 오, 뭐야, 오, 나이스. 오. 반대. 야, 3대1, 3대1. 야, 넣어야 된다, 이거. 야, 해야 된다. 3대1, 3대1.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야! 야! 야, 이거 어떻게 막았어, 이거. 야, 나이스 킵. 야, 3대1이었는데, 어. 아, 까비. 아, good. 자, 마무리해야 돼. 한 번 더. 아, good. 야, 나이스 킵.
그래, 반필드 해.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수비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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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막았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야, 야, 막았어, 막았어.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야, 가자, 가자. 야, 오히려 기회, 오히려. 야, 이거 넣어야 된다. 야, 3대 3대 3대. 야, 넣어야 돼. 아, 이거 늦었다. 아, 다 들어왔다. <laughs> 수비 다 들어왔어. 뒤에, 뒤에, 뒤에. 한 번 더. 마무리. 아, nice keep. 역습, 역습. 자, 같이 올라, 같이. 좋다. 마무리. 슛. 아, 까비. 아, 잘 봤는데, 깔까비. 자, 라스트 1분, 1분. 1분 남았어요. 자, 1분, 1분. 오오오오오오. 오. 나이스 수비. 야, 왔다, 왔다, 왔다. 마무리. 야! 아, 야, 이거 기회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 이거.
깡총 하는 거지, 깡총.
기회가 한 세 개 온 것 같은데, 이거.
자, 저희 막공 할게요, 막공. 자, 공 나가면 종료할게요. 어, 뭐야, 이거. 자, 막공, 막공. 야, 막공, 야, 막공, 막공. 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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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자, 잠깐 쉬었다 할게요.